한윤서 조사관님이라고 하셨죠? 없었던 일을 있었던 일로 만들지 말아주십시오.
물론입니다. 그렇다고 있었던 일을 없었던 일로 만들지도 않습니다.
너 소문났더라. 비인권 검사라. 당분간 인권 증진위에 좀 가 있어.
어디요?
예의를 갖춰주십시오.
태원노조 성추행 사건 말이야. 시기적으로 민감한 진정이니만큼 어느 쪽도 눈치 보지 말고 보고서 정확하게 작성하라고 하시네.
이틀 전 소지혜 씨가 귀하에게 성추행을 당했다는 진정을 인권증진위에 제기한 사실 알고 있나요? 인권증진위에 와서 제일 힘들 때가 이럴 때예요. 의무관! 의무관! 누군가 억울해도 누군가 잘못이 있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고 해서도 안 돼요.
아, 나는 왜 강현우 씨 주변이 미심쩍지? 뭔가 더 있는 것 같은데.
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아서 경찰보다 먼저 우리한테 왔다는 게 좀 이상해.
근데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엔 두 사람 다 언론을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
혹시 성추행 사건이 본질이 아니라 뭔가 다른 목적이 있는 거 아닐까요?
그게 인권증진위의 한계고 딜레마지.
이 사건의 핵심은 자백만 가지고 법원이 유죄를 선고한 거잖아요. 수사 과정에서 경찰이 허위 자백을 강요했는지 뭐 그걸 밝혀내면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런 사실이 있다 없다만 말씀해 주세요.
우리 인권 증진위는 수사 과정의 적법성만 따지고 앉아있자.
준비는 다 됐어요?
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진정은 꼭 공개로 진행돼야 합니다.
본인이라면 어떠실 것 같아요? 한조사관님 같으면 아무 일도 없었는데 이렇게까지 하겠냐고요.
국민은 인권을 보호받을 권리가 있고 국가는 인권을 지켜줄 의무가 있다고요.